진이야, 맛이 어때? 맛이 괜찮아? 먹을만해? 음, 여기는 계곡이야. 쌍곡. 쌍곡 계곡이에요. 오. 잘 봐. 하나, 둘, 셋. 던져봐. 진이야, 가재 잡는다며. 조심하고, 진이야, 진이야, 유이 옆에서 하지 말고 멀리 떨어져서 하세요. 씻어봐요. 진이야, 거기 바위 위에는 올라가면 안 돼. 유이는 어디 가게요? 진이야, 어디 가서 그렇게 큰 돌을 주워, 주워왔어? 오빠는 뭐하나? 어, 쏟아봐. 아이고, 잘하네. 진이야, 재밌어? 어, 어, 저, 어, 일로 이- 깊은 데로 가지 말고, 진이야. 여기 다 했어? 뭐요? 해봐. 아, 유이 들어가게?
아프다.
물이 점점 약해지는 것 같은데. 왜? 이. 지금 저기 모이고 있잖아. 이.
그러네.
먹다 영어야?
Eat.
이.
이것 봐.
선생님 따뜻하다. 어? 엄마!
왜?
저기 사람이 못하라고 바다를 버렸어.
그럼 안 되지. 오, 저기 엄청 큰 것도 있어, 진이야. 저기 엄청 많다.
예!
진이야.